안녕하세요. 배우 최유하입니다. 벌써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올해 추석에는 보고 싶었던 분들에게 연락을 드리고 안부를 묻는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추석하면 아무래도 송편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송편을 만들어 먹을 때는 밤을 삶아 놓거든요. 추석 때만, 그것도 해마다가 아니라 어쩌다 한번 밤 넣은 송편을 만들어 먹는데, 그래서 저는 추석하면 송편으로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몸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최선 다할게요. 남은 한 해 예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배우 노상현입니다. 2021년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와. 저는 추석하면 가족들과 함께 오랜만에 모여서 좋은 음식도 먹고 많은 이야기도 나눴던 그런 추억들이 떠오르는데요. 여러분들도 올해 추석 가족들과 좋은 시간, 아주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파친코 촬영을 끝내고 이제 다음 작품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아주 즐거운 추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배우 배누리입니다. 벌써 2021년에 추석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저는 추석하면 가장 크고 가장 예쁜 보름달이 생각나요. 아쉽게도 올해도 온 가족이 모두 모여 앉아 있을 순 없지만 각자 자리에서 하늘 속에 떠있는 예쁜 보름달을 보면서 서로의 행복과 건강을 바라면서 추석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찍어오던 작품을 이제 막 끝마쳤어요. 여러분들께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좋은 한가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배우 이종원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추석이 찾아왔습니다. 추석 계획은 다들 잘 세우셨는지요? 제가 알려드릴 노래는 존 레논의 Stand By Me라는 노래고요. 이 음악은 추석에 같이 가족끼리 들어도 어머니나 아버지도 분명 아실 수도 있는 그런 노래라서 이걸 추천하게 됐습니다. 저는 앞으로 드라마를 열심히 찍고 있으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배우 이연입니다. 올해도 모두에게 소중한 추석 연휴가 돌아왔는데요. 그 떡집 앞에 한가득 놓여있는 송편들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 취향은 꿀송편인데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송편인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추석 연휴 푹 쉬시고 또 화이팅 하셔서 원하시는 모든 일 이루어지길 바라고요. 저 또한 좋은 소식들 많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이정민입니다. 벌써 올해 추석이 다가왔는데요. 그만큼 날씨도 좀 선선해져서 너무 좋고 거의 무더위가 지나간 것 같습니다. 추석하면은 가족들끼리 모여서 왁자지껄한 추석이 기억이 나는데 올해 비록 그러한 추석은 못 보내겠지만 소소하게 즐거움 가득한 추석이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맘때쯤에 꼭 듣는 노래예요. 가을 아침 아이유 씨가 부른 노래인데 가을 특유의 그 선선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추석 때 그냥 한번 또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추천합니다. 저는 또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다려 주시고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즐거운 일들 가득한 추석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코 가족들 안녕. <laughs> 배우 이우주입니다. 이제 추석이 왔네요. 이번 여름 더운데 참 고생 많이 하셨고 추석하면 또 음식 아니겠어요. 음식하면 또 전, 토란국, 잡채. 다들 이번 추석 때 가족들과 오란도란 모여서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요. 저는 요새 체력 관리를 위해서 열심히 운동 중입니다. 조만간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아영입니다. 벌써 2021년도 추석이 다가왔는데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랄게요. 바로 평온함을 유지하는 것인데요. 어떤 상황이 와도 평온함을 잃지 않도록 노력할 거예요.
저는 요즘 에코 식구가 되어서 너무 행복한데 여러분 앞으로 저의 활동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배우 최지수입니다. 2021년 추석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불입니다. 원래는 이제 가족들과 다들 따로 잤다가 추석 때는 다 같이 모여서 이불을 깔고 잤던 저만의 추억이 있어서 저는 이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는 현재 EBS 하트가 빛나는 순간을 촬영 중입니다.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꼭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추석도 행복하고 즐겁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링컨이에요. 이번 추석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This Chuseok, I recommend that you watch Free Guy. It's a really great movie. It's my favorite movie right now. It's about a guy that's in a video game who realizes there's more to life than just being a background character. You should definitely watch it. I recently filmed a short movie called Uncle, and I'm really excited because it's coming out soon. It was so fun shooting it. Also, a couple years ago, I shot a movie called Language Arts. It's available on iTunes for US and Canada, but I hope Korea gets added so you guys can watch it too. 안전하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Emily Port입니다. My movie of choice is My Neighbor Totoro, as it teaches you about how important family and friends are. As my upcoming GAP project comes out, I hope you can still support me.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Bye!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니엘 한입니다. 반갑습니다. 가족이랑 친구들과 정말 좋은 추석 보내시고요. Have a wonderful holiday and eat as much food as humanly possible. So I've heard that there are some amazing TV shows and dramas playing over the Chuseok holiday. My recommendation would be 내 이름은 김삼순. Very special to me. It was my first drama in 언제였지? 2005년. Check it out. I'm sure it's still fun to watch and it's very special to me. So anyway, have a wonderful holiday. Enjoy yourselves. Make all those moments count with your family and loved ones. Give them hugs and kisses and enjoy your time. See you soon.